안녕하세요, 리피립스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녹십자에서 나온 뽀로로 베이비 립크린이에요. 이걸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저 뽀로로 립밤 뚜껑 위에 피규어가 달려있잖아요. 근데 옛날 뽀로로 립밤은 둥근 뚜껑이어가지고 되게 멀리서 보면 총알 같은 그런 형태의 립밤이었어요. 근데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반갑더라고요. 그래가지고 4가지 향이 있길래 다 구매해봤어요. 가격은 하나에 한 2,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양은 2.5g으로 보통 립밤들 4g 정도보다는 적은 편이에요. 근데 확실히 양이 적고 가격이 싼 게 좋은 것 같아요. 향은 루피는 딸기향, 크롱은 메론향, 얘가 패티는 바나나향, 얘가 뽀로로 친구인가 뽀로로 동생인가? 그리고 뽀로로는 포도향이에요. 이제 포장을 뜯고 우선 외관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손등에 발라보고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피규어랑 포장의 캐릭터랑 잘 맞춘 것 같은데 제일 잘 만든 건 아마 저 패티인 것 같아요. 살짝 되게 예민해 보이는 패티지만 그래도 제일 잘 따라한 것 같고, 뽀로로는 뭔가 이목구비가 중앙에 몰려있는 느낌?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이게 크게 가늠이 안 되실 것 같아서 그나마 많이 쓰는 립스틱인 맥 립스틱이랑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근데 피규어를 빼고 보면 거의 맥 립스틱의 반 정도? 되게 작죠, 양이? 그리고 또 2.5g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인지 또 감이 더 안 오실 것 같아서 끝까지 빼봤거든요. 왜냐면 저도 보통 립밤은 4g짜리 이런 것만 써봤지 2.5g은 안 써봤단 말이에요, 자주. 그래서 끝까지 뺐는데 이게 정말 양이 꽉 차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좋은 건 이게 끝까지 빼서 다시 집어넣어도 잘 들어가요. 가끔 잘 안 들어가는 립밤들이 있잖아요. 이제 뺀 김에 한번 손등에 발라볼게요. 손등에 발라보면 단단한 것 같으면서도 되게 부드럽게 잘 발리는?
약간 따뜻한 곳에 놔둔 버츠비 립밤 같아요. 왜냐면 버츠비 립밤은 입술에 계속 문대도 체온으로 살짝살짝씩 녹여주면서 발라야 잘 발리잖아요. 근데 얘는 안 녹여줘도 잘 발려요. 향은 그 짜요짜요 포도맛이랑 옛날에 향기나는 그 형광펜이 있거든요. 사인펜인가? 그 향을 섞은 향이에요. 그리고 이 립밤을 써보신 분들은 그 생각하시는, 기억하시는 그 향 그대로예요. 옛날에는 제가 립밤을 사서 쓴 게 아니고 보통은 엄마나 아빠가 사주잖아요. 이거 쓰라고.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써보니까 이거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애기들 립밤이라 그런가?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패티라는 캐릭터인데요. 바나나 향이고요. 열어보면 내용물은 아까 전에 봤던 뽀로로 포도향처럼 똑같이 불투명한 흰색이에요. 얘도 발리는 거는 비슷한데 살짝 뽀로로보다 조금 더 윤기가 난다고 느꼈어요. 근데 조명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대체적으로 다 따뜻한 곳에 있는 버츠비 립밤 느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향은 우리가 아는 그 빙그레 바나나 우유 있죠? 그거를 햇빛에 엄청나게 말려서 가루로 만들어서 맡은 향 같아요. 그만큼 바나나 우유 향이 나긴 하는데 되게 진하게 나는 그런 향이에요. 이제 다음은 크롱! 크롱이라는 캐릭터의 멜론 향 립밤이에요. 이게 뽀로로가 어느 순간부터 옷을 입고 나오더니 피규어도 옷을 입고 있어요. 이 향은 메론 향이라고 했잖아요. 그 메론 향이 어떤 메론 향이냐면 혹시 그 메론 사탕 아세요? 메론 사탕? 근데 마이쮸같이 그렇게 쫀득쫀득거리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사탕! 그 메론 사탕 냄새가 나요. 지금도 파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그 사탕이 먹고 싶어지는 그런 향이에요. 마지막으로 살펴볼 애는 뽀로로의 루피 딸기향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루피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왜냐면은 항상 뽀로로에서 루피가 쿠키를 구워줄 때 그 쿠키가 정말 맛있어 보였어요. 자, 이제 향을 맡아봤을 때는 진짜 그 딸기 과즙향? 그리고 또 떠오르는 게 멘소래담 립밤 있거든요. 제가 후기 올린 거. 그걸 라인 프렌즈 에디션 그 초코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립밤이 있어요. 그것도 되게 딸기 과즙 냄새가 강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약간 이 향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뽀로로 립밤 4가지를 다 맡아봤는데 이 향들이 어렸을 때 사용했을 때 맡았던 그 향이랑 똑같은 것 같아서 정말 정말 즐거웠던 그런 리뷰였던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써주세요. 안녕!